내가 볼 때 치오리 부티크는 이제 끝났어.
손님을 속이고 그런 짓을 했는데 당연한 결과지.
사실 나 전에 옷 사러 치오리 부티크에 간 적 있거든?
정말? 가보니까 어땠어?
사장이 진짜 사납게 생겼더라. 범죄자들이랑 왕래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니까 완전 소름 돋아.
으, 놓쳐버렸어. 길에서 사람들이 하는 소리 들었어? 왜 다들 그런 얘기를 믿는 걸까?
치오리 씨는 평소에 모습을 잘 드러내지 않거든. 인터뷰에도 잘 참여하지 않아서 사람들은 치오리 씨를 잘 몰라. 게다가 일처리도 가끔은 과격한 면이 있다 보니까 잘 모르는 사람은 오해하기 쉽지.
그 우서라는 녀석 진짜 나쁘네. 당장 가서 녀석을 혼내줄래. 으아, 설마 치오리도 녀석을 혼내주러 간 게 아닐까?
그러면 상황이 치오리 씨한테 불리한 쪽으로 흘러갈 거야. 그 정도는 치오리 씨도 알 거라 믿어.
그러네, 네 말이 맞아. 우리 일단 치오리 부티크로 돌아가 보자. 엘로프, 우리 돌아왔어. 어? 이 사람은...
이분은 레티치아 씨예요. 치오리 씨를 보러 오셨어요.
아! 어제 웨딩드레스를 찾으러 왔던 사람이구나. 어? 설마 너도 환불하려고?
아니요, 그럴 리가요. 전 치오리 씨한테 감사 인사를 하러 왔어요. 그리고 가능하다면 도움이 되고 싶어요.
당신도 그 기사를 봤군요.
네, 사실 모르셨겠지만 전 제가 그 웨딩드레스를 못 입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왜? 무슨 일 있었어?
제 약혼자는 상인이에요. 장사가 그럭저럭 되는 편이죠. 그이는 제게 청혼한 후 치오리 부티크에서 웨딩드레스 맞춤 제작을 주문했어요. 아마 제가 종종 무의식적으로 치오리 부티크의 옷을 칭찬하고 치오리 씨의 웨딩드레스를 입는 게 꿈이라고 말했기 때문이겠죠.
그런데요?
그런데 그의 사업에 문제가 생겨서 자금 조달이 어려워졌어요. 빚은 어떻게든 해결했지만 웨딩드레스의 잔여금을 낼 여유는 없었죠.
어? 어제 치오리는 착수금만으로 충분하다고 했잖아.
네, 제가 환불하러 온 날 치오리 씨가 이유를 물어보셔서 사실대로 말했거든요. 그랬더니 옷도 완성할 수 있고 돈도 충분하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결혼식 때 꼭 치오리 부티크의 웨딩드레스를 입혀주겠다고 하셨어요.
그럼 잘된 일이잖아요. 치오리 씨는 하기로 한 일은 반드시 해내는 분이니까요.
네. 근데 어제 집에 돌아가서 못 참고 웨딩드레스를 입어봤거든요. 근데 그이가 갑자기 방에 들어오더니 깜짝 놀라는 거예요.
아이고, 아쉽네요. 결혼식이 서프라이즈였을 텐데.
중요한 건 그게 아니에요. 그이는 사업을 오래 해서 웨딩드레스의 가격이 제가 지불한 가격보다 훨씬 비싸단 걸 바로 알아차렸어요.
네? 그렇다는 건...
네, 원단과 장식, 재단이나 보석까지 치오리 씨는 전부 최고의 퀄리티로 제작해주신 거예요.
레티치아 씨, 방금 하신 이야기와 당신 이름을 기사에 인용해도 될까요?
네? 그게 치오리 씨께 도움이 된다면 얼마든지요.
분명 도움이 될 거예요. 이건 그 근거도 없는 모함보다 훨씬 더 강력해요.
참! 근데 치오리는 아직 안 돌아왔어?
네? 전 여러분과 계속 같이 있는 줄 알았는데요.
어? 어떻게 된 거지? 엘로프, 치오리가 평소에 어딜 자주 가는지 알아?
아, 아, 생각났어요. 치오리 씨는 일이 잘 안 풀리면 해변의 절벽 위에서 기분 전환을 하시곤 했어요.
그럼 우리 따로 움직이자. 난 계속 레티치아 씨를 인터뷰할 테니까 여행자랑 페이몬은 치오리 씨를 찾으러 가죠.
알았어! 지금 바로 출발할게!